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엑셀을 사용하면서 이것 모르면 간첩이라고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능, 자동 채우기 기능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A2 셀에 서울이라고 입력되어 있는데요. 이 셀 포인터 우측 하단에 보면 작은 직사각형이 하나 녹색으로 칠해져 있습니다. 여기에 마우스 포인트를 갖다 대면 포인트 모양이 가는 십자가로 바뀌죠. 이렇게 원래의 마우스 포인트 모양이 있을 때는 채우기 핸들 기능을 이용할 수 없으니까 반드시 마우스를 정확하게 채우기 핸들에 갖다 두고 포인트 모양이 바뀌는 걸 확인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채우기 핸들에 가서 드래그를 하게 되면 똑같은 내용으로 복사가 됩니다. 이 자동 채우기 핸들은 기본적으로는 복사기 기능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B2에 가서 드래그를 한번 해볼까요? 아까 분명히 자동 채우기 핸들은 복사 기능이 있다라고 했는데 복사가 아니라 2번, 3번, 4번, 5번으로 자동으로 바뀌었죠. 이것은 엑셀이 숫자하고 텍스트하고 섞여 있을 때는 숫자를 자동으로 일씩 증가시켜서 연속으로 나타나게 해주기 때문입니다. 만일 이게 나는 1, 2, 3, 4, 5번으로 바뀌는 게 아니고 끝까지 1번으로 복사를 하고 싶다면 채우기 핸들에서 drag and drop 했을 때 나타나는 버튼을 클릭해서 연속 데이터 채우기가 아니라 셀 복사라고 해주면 이렇게 복사 기능이 됩니다. 일단 채우기 핸들을 이용한 후에 이와 같이 옵션을 이용해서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 있네요. 자, 이번에는 월, 갑, 7월, January의 월 이름이네요. 드래그를 해 보겠습니다. 월화수목금 자동으로 갑을병정 무기 어쩌고 저쩌고죠. 자, 7월, 8월, 9월도 마찬가지 January, February, March 이렇게 자동으로 채워지기가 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순서가 정해져 있는 목록, 월화수목금토 일 대표적인 거죠. 또 자축인묘 진사 오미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들은 중간에 어떤 데이터 하나만 입력을 하면 그 뒤에 것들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그 순서 그대로 자동으로 채워지니까 사용자가 직접 입력하지 않아도 되니까 상당히 편한 기능입니다. 자, 이 시점에서 퀴즈 하나 내볼까요? 자, G2에 Sunday라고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일요일이 Sunday면 월요일은 Monday. 자, 우리 경상도에서는 이거 뭐지? 라고 할 때 뭔데? 뭔데? 란 말 많이 쓰거든요. 자, 거기서 아마도 이 영어 이름이 경상도 사람이 만든 건가? 얼토당토않는 이야기지만 일요일은 Sunday, 월요일은 Monday입니다. 자, 그 다음 8행에 가서 볼게요. 자, 좀 전에 했던 얘기인데, 자, 1만 입력되어 있는 상태에서 채우기 핸들로 드래그 해 보겠습니다. 숫자만 있을 때는 기본적으로 복사 기능이 적용이 되는데, 만일 내가 순번으로 1, 2, 3, 4, 5, 6, 7, 8, 9, 10을 입력하고 싶다. 내가 직접 100가지 입력하기란 너무 힘든 일이죠. 자, 이때 역시 채우기 핸들을 이용한 후에 옵션을 이용해서 연속 데이터 채우기를 해주면 이와 같이 자동으로 순번이 입력이 됩니다. 자, C9에는 A0, 우리 대학생들이 좋아하는 학점 A 플러스, 그 다음이 A0죠. 자, A0에서 드래그를 했더니 역시 A 1, 2, 3, 4, 5가 됐습니다. 경험을 하나 얘기하자면 학생들 성적을 줄 때 내가 그냥 모르고 복사를 했다가 조교 선생님이 "아, 교수님, 이거 <laughs> 학점이 이상해요" 라고 <laughs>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던 적이 기억이 나네요. 자, 이런 경우에 옵션을 이용해도 되지만 빠르게 자기가 단축키를 알고 있다면 이렇게 써도 좋습니다. 그래서 A0에서 마우스를 채우기 핸들에 갖다 둔 후에 왼손으로 컨트롤 키를 누르면 십자 위에 귀여운 아기 십자가 또 생겼죠? 드래그 하면 강제 복사가 됩니다. 자, 두 번, 이 열에 보면 1,000원, 2,000원 입력이 되어 있는데 이 두 개의 셀을 드래그해서 범위를 설정하고 채우기 핸들에 가서 드래그하면 어떻게 될까요? 똑똑한 엑셀은 내가 셀 두 개의 범위를 잡아줬을 때 이 두 셀의 차이값을 계산해서 그 다음 셀 역시 1,000원씩 증가시켜주면서 자동으로 채워줍니다. 정말 똑똑하죠? 자, 그 다음에는 사용자 지정 목록 만들기라고 되어 있었는데 우리가 좀 전에 월화수목금토 일, 뭐 January, February, March가 자동으로 들어가는 것은 사실은 엑셀 안에 이 목록이 이미 만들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에 만들어져 있지 않은 목록을 내가 직접 만들어서 자동으로 채워지게 하려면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자, 지금 현재 A17에 공과대라고 되어 있는데 내가 교직원이다. 그래서 우리 학교에 무슨 대 무슨 대 목록을 쫙 만들어야 된다. 이럴 때 그냥 드래그를 하면 공과대만 당연히 복사가 되겠죠. 자, 그런데 오른쪽처럼 우리 학교에 둘, 넷, 여섯, 일곱 대학을 자동으로 채워지게 하려면 사용자 지정 목록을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사용자 지정 목록은 파일 탭, 옵션. 벌써 우리는 이 옵션 중에 고급입니다. 자, 고급에 가서 바를 내려서 제일 밑으로 내려가면 사용자 지정 목록 편집 버튼이 있죠. 클릭. 자, 사실 여기에 사용자 지정 목록 이렇게 해서 월화수목금토일이 자동으로 채워졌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새 목록을 추가해야 되겠습니다. 새 목록 클릭하게 되면 오른쪽에 목록 항목이라고 뜨네요. 자, 한번 보고 입력하겠습니다. 한타로 고쳐서 공과대, 엔터키, 자연대, 인문대, 사회대, 농과대, 예술대. 제가 가고 싶은 대학이 예술대였는데 맞지 않게 컴퓨터 쪽을 전공하게 되었습니다. 체육대. 자, 이렇게 목록으로 사용할 것을 입력한 후에 반드시 추가 버튼 눌러줘야만 이 사용자 지정 목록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여기 상무부장이나 영업부 인사부도 원래 엑셀에 있는 게 아니고요. 다 내가 개인적으로 추가한 겁니다. 그리고 확인. 다시 확인 버튼 누르고, 자, 이제 A17에 있는 공과대 셀에 가서 채우기 핸들에 가서 드래그를 해주면, 그렇죠? 이렇게 자동으로 채워집니다. 한 번만 고생해서 목록을 만들어 두면 그 다음부터는 상당히 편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이죠. 다음으로, 자, 엑셀에서는 기존의 데이터를 이용해서 사용자가 입력하는 데이터를 자동으로 완성해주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A30에 가서 자, 내가 방금 자라고 입력했더니 지금 28행에 자연대학이 있거든요. 그래서 자로 시작하는 것 중에 아마 자연대학이 하나밖에 없나 봅니다. 그래서 여기 자연대학이라고 입력이 되었네요. 자, 지금 현재 나는 자까지만 입력한 상태인데 연대학은 엑셀이 자동으로 보여주는 거. 그래, 나 이거 입력할 거야. 엔터 치면 끝납니다. 그래서 똑같은 부서명을 많이 입력해야 될 때 매번 영업부, 총무부, 판매부라고 입력할 필요 없이 0 엔터, 판 엔터 이렇게 빠르게 입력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자동 완성 글자 지우기인데 방금 엑셀에서 지원한 이 자동 완성 기능이 편할 때도 있지만 불편할 때도 있거든요. 한번 볼게요. 자, 홍길동 다음에 나태희. 내가 이 이름을 지은 거는 나태희야. 김태희 이름을 따와서 아니면 나태한인가? 그렇게 지은 이름입니다. 자, 웃자고 한 얘기예요. 자, 홍길동 나태희 다음에 홍길까지 입력해도 자동으로 동자가 화면에 표시가 되죠. 그런데 하필 우리 반에 홍길이라는 이름의 학생이 또 있는 거죠. 이럴 때 그냥 엔터를 쳐버리면 동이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이럴 경우에 홍길까지만 입력하는 방법. 자, delete 키로 내용을 지우고 새로 입력하겠습니다. 홍길 다음에 뒤에 동은 자동으로 나타난 거죠. 이 글자를 강제로 delete 키, del 키를 눌러서 지우고 엔터를 쳐야만 입력이 제대로 되겠습니다. 자, 지금 소개한 이 채우기 핸들을 이용하는 거는 우리 엑셀에서 수식을 이용할 때 한 셀에만 수식을 입력하고 나머지 수식은 채우기 핸들로 한 번만 드래그해서 수십, 수백 개의 수식을 한꺼번에 입력하게 해주는 아주 강력한 기능이니까 꼭 기억해두고 잘 사용해 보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자동 채우기 옆에 빠른 채우기 시트가 있네요. 클릭해서 보겠습니다. 자, 여기 자료는 내가 이미 만들어 놓은 자료인데 여러분 또 이 자료를 다운받아서 같이 하면 똑같은 방법으로 실습할 수 있겠죠. 자, 왼쪽에 아마도 이게 그 거래처에 대한 정보인가 본데 간단하게만 입력을 해 봤습니다. 다 가짜 데이터라는 거 잘 알고 있겠죠? 자, F열에서 작업을 해볼 건데 지금 내가 소개하는 이 빠른 채우기 기능은 반드시 왼쪽에 어떤 내용을 이용해서 채워주는 기능이기 때문에 이 F열 앞에서 이렇게 빈 열이 있어서 띄어져 있다면 작용이 되지 않습니다.
자, F2에 셀 포인트를 두고 우리 사업자 등록번호에서 끝에 네 자리를 가리기 위해서 우리가 별을 많이 이용을 하죠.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169 다시 73 다시 5, 그 다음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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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사실 이 기능은 나중에 그 텍스트 함수를 이용해서 쉽게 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지만 아직 수식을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수식하고 상관없이 자동으로 입력할 수 있겠습니다. 자, 한 개의 사업자 등록번호만 내가 원하는 형태로 변형을 해서 엔터를 눌렀고요. 그 다음입니다. 빠른 채우기 기능은 이런 거예요. 자, 2, 나는 분명히 2만 쳤는데 엑셀이 생각을 해보니까 이 F열 왼쪽에 데이터가 쭉 연속해서 있는데 앞에 데이터를 분석해 보니까 끝에 4개의 숫자를 별로 표시했더라. 아마 이 사람이 다음에 사업자 등록번호도 끝에서 4개는 별로 할 거야. 똑똑한 엑셀이죠? 생각해서 너 이렇게 채울 거지 라고 보여주는 겁니다. 밑에 회색으로 연하게 보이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회색으로 보여주는 게 나 맞아 이렇게 입력할 거야 라면 이 상태에서 엔터를 누르면 밑으로 쭉 자동으로 입력이 되겠습니다. 정말 편한 기능이죠. 자, 다음에는 G열에 가서 자, 담당자의 이름을 우리가 개인정보라서 숨기고 싶다. 이 한라인데 이 별나로, <laughs> 별난 사람인가 봐요. 이 별나로 한번 고쳐봅시다. 이, 별, 라, 엔터. 그 다음 한, 네, 똑똑하죠? 역시 별수, 허, 별령 이렇게 축 이름이 자동으로 바뀝니다. 자, 그 다음 H열에 보면 제목이 앞의 두 열을 채우기 한 것을 지운 후에 이 별나를 입력해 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F열, G열, 열 이름에서 드래그해서 마우스 우측 버튼 눌러서 팝업 메뉴 중에 삭제 눌러서 쉽게 두 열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자, 제거한 후에 한번 해 볼게요. 화면을 조금 키우겠습니다.
자, 이, 별, 라, 엔터, 한, 음? 이 엑셀 좀 별나네요. <laughs> 좀 전에는 이 별나 다음에 한 하는 순간 별수라고 떴는데 지금은 한 별 나라고 뜨죠. 사실 좀 전에 이름이 곧바로 이렇게 빠른 채우기가 된 거는 그 전에 사업자 등록번호에서 어떤 글자를 끝에서 4개의 글자를 숨겨서 별로 표시했다는 거를 이미 학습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아, 이름 중간에 거를 숨기는구나 이렇게 엑셀이 공부를 한 상태라서 가능한 거였고, 지금처럼 그 중간 정보를 알 수 없게 한 상태에서 곧바로 이 별나를 하게 되면 엑셀 역시 사람처럼 게으른 거 봐요. 가장 쉬운 규칙을 찾아냅니다. 그래서 이 별나니까 한만 그대로 따고 다 뒤에는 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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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별나 조별나 다 이렇게 바꿔버리는 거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수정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첫 번째 방법은 한 다음에 그게 아니야 끝까지 가는 거죠. 공부를 시켜줘야 되겠습니다. 별, 수, 엔터까지 치고 허 하는 순간 엑셀은 역시 학습을 한 겁니다. 똑똑하죠? 그래서 이렇게 엔터를 치면 자동으로 입력이 되겠습니다. 자, FU를 역시 삭제를 하고 G열에 있는 내용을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주소 역시 무슨 구까지만 정보를 공개하기로 했다. 그렇다면 서울 중구 엔터를 쳤고요. 그 다음에 입력을 해도 됩니다. 하지만 좀 전에 소개하지 않은 방법을 이용한다면 엑셀이 학습을 할 수 있을 만큼 여기는 한 개만 있지만 두 개든 세 개든 헷갈릴 것 같으면 여러 개의 빠른 채우기 기능을 빠른 채우기 내용을 입력을 하고 여러 개면 드래그 해서 하면 되고요. 지금은 여러 개일 경우에는 입력한 것 마지막 다음 셀에 셀 포인트를 두고 작업해야 됩니다. 지금 여기는 한 개만 입력했으니까 F3 셀에 셀 포인트를 두고 우리 홈 탭에 저기 끝에 가면 여러분은 화면이 넓기 때문에 여기에 빠른 채우기가 나랑 조금 다르겠네요. 여기 삼각형을 눌러서 빠른 채우기를 눌러줘도 입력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른 것들은 제대로 찾아냈는데 테헤란로가 문제네요. 테헤란로가 강남구까지만 나와야 되는데 엑셀 머리로는 테헤란로까지 입력이 되었죠. 이런 경우에 자, 지금 우리가 빠른 채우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완성하고 다른 일을 하기 전이기 때문에 자, 이 상태에서 테헤란로를 찾아가서 지워줍니다. 지금 작업 중인지는 어떻게 하느냐면 이 F열에 F2부터의 밑으로 테두리가 조금 연하게 그림자처럼 올라와 있는 거 보이죠? 그래서 아직 빠른 채우기가 완전히 끝나지 않은 상태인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서울 강남구, 그래서 테헤란로를 지우고 엔터 쳤더니 어떻게 됐죠? 자, 방금 엑셀에게 너 잘못되었어 라고 얘기했더니 아래쪽으로 모든 내용이 다 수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엑셀은 학습을 통해서 더 많은, 더 어려운 규칙을 가진 빠른 채우기도 잘 해낸답니다. 자, 오늘 채우기 기능은 여기까지 소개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